큰일이 나버렸어요. 하나도 못 맞췄거든요. 이러다가 능지가 아니라 어, 지능이 없는 바보가 되어버리겠어요. 잠깐만. <laughs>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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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거 육삼 빌딩 아닌가요? 제가 한 번도 안 가보긴 했는데 육삼 빌딩 아닌가? 아니야, 잠깐만. 육삼 빌딩이 아니라 그냥 건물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이 사람의 꼬임이라면 저 육삼 빌딩 아니에요? 높은데? 창문 하나당 한 칸 아니겠어요? 대충 봤을 때 어, 한 개, 두 개, 세 개. <laughs> 이게 한 요 정도까지가 한 십 층이지 않을까요? 십 층이면 육삼 빌딩 건물 타워 중에 하나거든요. 육삼 빌딩을 다르게 부를 텐데 뭐라고 했을까? 야, 출제자가 돼봐. 내가 서울에 살아. 맨날 맨날 육삼 빌딩 본다고. 그러면 뭐라 그러겠어? 육삼 빌딩이라 그러겠지. 아, 육삼 빌딩으로 가주세요 기사님, 이렇게 얘기하, 얘기하겠죠? 그러면 아, 사람들이 육삼 빌딩이라고 많이 얘기하는구나. 그러니까 나는 건물, 건물은 좀 낮은 걸 얘기할 수 있으니까 타워라고 얘기하겠어 라고 할 수 있어. 아, 아, 완전 지 맘대로야. 이게 뭐야. <laughs>